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삼성전자 초대로 지스타에 오게 됐는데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한 사 년? 한 오 년 만에 온 것 같은데 오늘은 지스타 갤럭시 체험존에 체험하러 왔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리고 지금 지스타 상황이 어떤지 한번 같이 브이로그로 떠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안에 소리가 지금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핸드폰으로 음성 녹음을 따로 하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로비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에 Samsung 형독이라고 되어 있는데 기분이 좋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고, 지금 이 핸드폰 녹음하고 있는 것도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 버전인데 오늘 이 핸드폰 기종으로 게임도 해보고 그다음에 그쪽에 어떤 이벤트가 있는지 그걸 한번 보려고 해요. 자, 입구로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십일월 십육일 지스타 첫째 날이에요. 근데 오늘 수능 날이죠? 수능 날에 제가 오늘 섭외 와가지고 촬영을 하는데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되게 많습니다. 어, 심지어 어제 새벽부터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셔가지고 구글 플레이 존으로 제가 가서 어, 어, 어디로 가지? 자, 일단 여기가 구글 플레이 존이에요. 여기 삼성전자와 콜라보 해가지고 지금 삼성전자 최신 기기들과 함께 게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잘 모르실 수 있으니까 제가 한번 설명 짤막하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스탬프 같은 거를 이제 하셔가지고 네 개 획득 시, 뭐 여섯 개 획득 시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해요. 그냥 편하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그 브이아이피로 왔거든요. 브이아이피 라운지로 먼저 올라갔다가 그리고 내려오면서 한번 체험도 해보고, 여기 뭐 저 알아보신 분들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얘기도 해보고 좀 해보도록 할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일단은 어, 브이아이피 라운지라 해가지고 그 구글 플레이 포인트 있잖아요. 뭐 플래티넘이나 다이아몬드부터 해가지고 브이아이피로 입장이 가능해요. 저는 바로 프리패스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줄로 와요. 이렇게 줄로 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어, 저희 안녕하세요.
네. 네.
방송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카트라이더 화이팅!
브이아이피 라운지 등록 절차 간단하게 하시고 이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단이 있어요. 여기에 일단 들어오시면은 다과 같은 게 있어요. 저는 어 블, 블루레몬 에이드로 할게요. 어, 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얻을 수가 있어요. 가볍게. 여기 오시면은 이벤트가 있어요. 보이시는 게 이게 이제 그 코인 받아가지고 뽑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등급에 따라서 코인을 더 준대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코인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넣습니다. 색깔을 아무거나 누르면 되는 건가요? 그럼요. 또 Samsung 하면은 또 좀 파란색밖에 생각이 안 나기 때문에 파란색 눌러볼게요. 자, 일단 상품을 이제 백 퍼센트예요. 근데 이제 제품이 다를 것 뿐이에요, 상품이. 자, 구글 포인트 천 포인트를 얻었고요. 이 상품 목록을 좀 잠깐 봐도 될까요? 그럼요. 네. 여기 보시면은 저는 구글 포인트를 얻었고요. 여기 보시면 갤럭시 에스 나인 울트라, 갤럭시 Z 폴드 파이브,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백 퍼센트예요. 꽝이 없어요. 여기가 이제 진짜로 핵심 삼성전자 갤럭시 체험존, 최신 기기로 전부 다 체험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 자, 이렇게 큰 모니터로 한번 체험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장소고, 이쪽에 보시면은 삼성전자 최신 어, 갤럭시 제품들로 게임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설치가 다 돼 있는데, 저는 제가 사용하는 핸드폰이 에스 이십삼 울트라니까 제가 늘 사용하던 걸로 한번 게임을 해볼 거예요. 여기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이게 설치가 돼 있어요. 제가 다른 게임 몰라도 또 카트라이더는 아니까 로그인이 다 돼 있어가지고 그냥 한번 해보셔도 됩니다. 아이템전으로 쉽게 한번 해볼게요. 자, 매칭 바로 시켜가지고, 지금 여기는 누구나 하기 쉽게 에이아이 매칭으로 돼 있어서 어 그냥 한번 이기고 싶다. 아니 뭐 이길 수 있어요. 근데 체험이니까 버벅거림 있는지 배터리 뭐 발열 있는지 그런 것만 한번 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주사율이 최대 백이십 헤르츠까지 나오기 때문에 이게 뭐 그냥, 그냥 일반 육십도 충분히 부드럽다 생각하는데, 당연히 이거 사용해 보시면 알겠지만은 요즘에는 백이십이 기본입니다. 기본 중에서도 제일 품질 좋다, 야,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뭐 삼 등인데 다 우리 팀이거든요. 이거 심지어 팀전이라서 자석 얻었죠. 뭐 이제 뭐 없어요. 이제 그냥 기다렸다가
봉쇄.
아유, 바리게이트 받아도 상관없고요. 어차피 자석 땡겨가지고 역전할 생각입니다. 네, 자석 두 개죠. 이제 끝났죠? 자, 일단 하나 땡겨주고. 네, 게임 끝났어요. 하나, 자, 지금 삥 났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아, 더워서 졌다. 아, 졌고요. 아무튼 예, 게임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 카트라이더 말고도 다른 게임으로도 해보고 싶은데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어, 카트라이더 또 one tool이기 때문에 카트라이더 진행을 했는데, 제가 다른 게임을 많이 해봤거든요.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폰이기 때문에 전혀 이상이 없고 문제도 없고 당연히 잘 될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해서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로 게임 한번 해봤고요. 자, 이거 뒤쪽도 보시면은 오디세이 네오라 해가지고 체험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뭐 언젠가는 저는 좀 광고라도 좀 해가지고 협찬을 받, 받고 싶네요. 그 정도로 꼭 한 번쯤은 써보고 싶다. 여기에 담당자님이랑 잠시만 인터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핸드폰 뭐 쓰세요?
에스 이십삼 울트라 쓰고 있.
아, 저 똑같은 거 쓰고 있는데 삼행시를 제가 제 시청자분들에게 한번 해가지고 티켓을 이벤트를 한 적이 있었어요. 담당자님한테도 한번 갤럭시 삼행시를 한번 부탁드려봐도 될까요?
네, 갤럭시는 럭스와 같이
갤, 러, 럭스요? 시.
시공을 밝히는 디바이스다.
제가 시범 보여드릴게요. 갤럭시로 운을 띄워주세요.
갤,
갤럭시는 한국어로 은하다.
럭,
럭키는 한글로 행운이다.
시.
독도는 우리 땅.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성현 씨는. 출구로 내려온다고 해서 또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자체가 이제 구글 플레이와 이제 Samsung 갤럭시와 함께 하는 곳이기 때문에 내려와서도 할 게 정말 많다. 뒤에 보이는 곳이 이제 라이브 스테이지라 해가지고 여러분들 지금은 이제 다른 뭐 게임이랑 다른 행사로 지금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는데 십일월 십팔일 토요일 날에 여기 라이브 스테이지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제 채널 구독자시면은 카트를 다 잘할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이 영상 끝나고 나서도 더 돌아다니면서 즐겨보고 재밌게 좀 놀다 갈 생각입니다. 근데 많이 덥습니다. 아, 밖에 나가면 추운데 더워요. 그리고 나오면서 어, 위메이드 부스에 Samsung 갤럭시 어, 기기들로 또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있어가지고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여러분들 이 영상이 올라갔으면 이미 끝났지만은 하, 진짜 진짜 오셨어야 했어요. 진짜로. 내년에도 있다고 하면은 내년에도 꼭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즐기고 계신 분들은 정말 안전하고 안전사고 없이 무탈하게 잘 즐기다 가시면 좋겠고 내년에도 또 왔으면 좋겠습니다. 내년 꼭 불러주세요. 안녕.